네, 저희 출애굽기 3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저희 이제 중고등부 친구들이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되게 갑작스럽게 사실은 좀 준비된 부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찬양 인도를 처음 해보지 않았고 기타도 친 지 얼마 안 됐고 드럼도 친 지 얼마 안 됐고 또 베이스도 친 지 얼마 안 되어서 처음에는 저희가 처음 시작 부분에 간단하게 하고 또 나중에는 제가 또 인도하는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연습을 하는 중에 이 친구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하고 또 너무 잘하는 거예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친구들이 막 한 지가 오래되지 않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2년, 3년 열심히 연습해서 합을 맞춰봤던 친구들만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친구들이 그냥 스스로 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어서 한번 제가 제안을 해봤었어요. 그래서 혹시 전도사님이 빠지고 선생님들이 빠지고 너희들끼리 한번 해보지 않겠니라고 하니까 좋다고, 저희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됐는데 저는 정말로 이런 게 막상 이거를 진행한 친구들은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도 제가 경험적으로 봐왔던 게 정말 이게 굉장히 기적적인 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보면서 저도 계속 은혜가 되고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목이 계속 아픈데도 불구하고 노래하고 찬양하고 기타를 막 하루에 2시간씩 꾸준히 치고 공부하느라 바쁜데도 불구하고 계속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참 많은 은혜가 되고 또 도전이 됐습니다. 저희가 오늘 나누었던 말씀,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많이 읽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많이 이제 설교 중에서도 많이 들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충분히 너무나도 잘 아시는 이 출애굽기라고 하는 이 성경 안에서 있는 그 창세기 다음의 책, 이 책을 보면요, 우리가 참 성경을 읽다 보면은 정말 수많은 기적들을 목격하게 되거든요. 아, 이런 기적적인 일들이 있을 수 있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일들이 있구나 하면서 저희가 감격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는데, 이 성경을 보다 보면 물이 포도주가 되고 바다를 걷고 병든 사람이 낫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정말 수많은 기적의 순간들이 있는데요. 정말 이 기적의 책 가운데 안에서도 이 출애굽기라고 하는 책, 이 책은 정말 많은 기적이 발견되는 책이거든요. 구약의 그 어느 책보다 하나님이 베푸신 수많은 기적들이 목격됩니다. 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탈출하게 되는 이 출애굽의 사건, 그래서 우리가 출애굽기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는데요. 이 애굽을 탈출하게 되어서 민족을 이루고 나라의 시작이 되는 이 대단한 사건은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는 순간이어서 지금까지도 이 출애굽의 사건이 이스라엘에서 아주 오랫동안 기억되고 또 기념되고 있어요. 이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이 모세는요, 너무 잘 아시겠지만 카리스마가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힘이 굉장히 완력이 강한 사람이었고 능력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똑똑했고요. 또 잘생긴 외모를 가졌고 그 출신 성분은 히브리 사람이긴 했지만 그 공주에게, 그 애굽의 공주에게 길러졌기 때문에 어떤 그 출신의 성분도 충분히 무마될 수 있는 좋은 출신 성분을 가지게 되었죠. 이 사람을 보았을 때는요, 이 영웅이 될 소양, 우리가 흔히 이야기책에서 보는 영웅이란 일반적인 사람들과 다르잖아요. 뭔가 특별한 거 있고 대단하고 뭔가 잘생겼고 능력이 많고 막 약간 다른 어떤 출신의 성분을 지녔던 그런 것들을 보는데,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을 보면요, 이 사람이 영웅이 될 그런 상이구나, 영웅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 그런 느낌이 든다는 것이죠. 근데 이런 모세의 마음에는요, 자신의 뿌리가 되는 그 히브리 민족을 향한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그는 자신의 뿌리를 잊지 않았거든요. 원래 영웅은 그렇잖아요. 영웅은 뿌리를 잊지 않고 내 부모님의 원수 하면서 계속적으로 자신의 원래를 찾아가고 그 불합리함과 부당함을 그 무찌르는, 그걸 해소하는 그 사람이 바로 영웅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자신의 동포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애굽 사람을 보니 어떻겠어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완력을 사용해서 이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영웅 신화였다면요, 이런 젊은 모세 그리고 애굽의 왕, 이제 한판 승부를 벌이는 그림이 그려질 거예요. 그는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영웅으로서의 힘, 패기, 그리고 왕자로서의 교육을 받았으니 당시 받았던 어떤 교육의 수준보다도 높은 교육, 그리고 이제 외모가 너무 잘생겼다라고 또 성경에 기록되는 몇 안 되는 인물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요, 저는 이 성경이라고 하는 이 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참 만들어진 이야기 같지 않은 게요. 그렇게 자기를 동포를 괴롭히던 애굽의 사람을 죽인 모세는요, 이튿날에 어떤 장면을 목격을 해요. 동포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걸 말리면서 왜 동포끼리 싸우냐고 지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나 자신을 말리는 모세를 보면 이 동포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당신이 우리 지도자요? 아니면 재판관이요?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이더니 이제는 나도 죽이려고 하나? 모세가 전날에 애굽 사람을 죽인 거를 이 사람이 아는 거예요. 분명히 좌우를 살피고 모래 속에 묻어버렸는데요. 이게 일반적인 이야기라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사람의 입을 막고요, 계속해서 영웅적인 행보를 이어나갔을 거예요. 그 영웅 이야기의 공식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야기치고는 너무 허술하고 허망하게요, 모세는 도망을 가버려요. 왜요? 그 당시 법은요, 공주의 아들인 자신에게도 똑같이 사형이었기 때문이에요. 애굽은 법치국가였거든요. 그리고 그 강력한 공권력을 모세라고 하는 개인은 이겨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 도망을 치게 된 거고요. 그래도 이제 보통의 영웅 이야기라면요, 모세가 외부에서 더 힘을 키우고 군사력을 키워서 어쨌든 자신의 민족을 구원할 영웅적 행보를 이어나갔어야 해요. 그런데요, 모세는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요. 결혼하고 양치고 목자가 돼요. 얼마나 그렇게 있었을까? 언젠가 기지개를 피는 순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되는 마음으로 우리가 모세 이야기를 보는데요, 40년이 흘러버리는 거예요. 40세에 다른 사람을 압도하는 완력을 가지고 있던 모세는 이제 없어요. 잘생기고 카리스마 있고 똑똑하고 집안도 좋은 모세는 이제 없다는 거예요. 이제 모세는요, 80살에 노인이 돼버렸어요. 당시 평균 수명이 70에서 80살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모세는요, 이제 다 늙어서 오늘 내일 하는 몸에서 양똥, 양털 냄새가 들끄는 그런 노인이 된 거예요. 무슨 희망이 있고 무슨 소망이 있어요? 그냥 하루하루 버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왕궁에서의 기억도 희미해요. 아, 그런 일이 있었지. 아, 그때 교육을 내가 받았었는데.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아, 그때는 내가 젊었지. 아유, 내가 왜 혈기를 참지 못했을까.
민족을 구원하려고 했던 그때 젊은 모세도요, 너무 희미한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능력도 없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아무 능력도 없고요. 이제 죽을지 내일 죽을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언젠가 죽겠구나, 이제 때 되면 죽어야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약하디 약하고 힘없는 80살의 모세를 부르시거든요. 불타는 떨기나무가 신기해서 이제 다가오던 모세에게요. 모세야, 모세야, 네 신을 벗으라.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감격스러운 순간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서 민족을 구원하라는 그 음성에 모세는 어떤 마음을 품었을까요? 저 같으면 제가 모세였다면 속으로 그랬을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어떻게 해, 그걸. 이 나이에 그걸 어떻게 해? 하나님, 젊은 사람 많잖아요. 왜 80살에 저한테 이러세요? 이제는 제가 옛날에 제가 아니잖아요. 하나님 아시잖아요. 저는 젊지도 않고요. 능력도 없고요. 심지어 살인의 범죄를 저지르고 죄값도 치르지도 않은 채 숨어 지내며 양을 치는 늙은 목자에 불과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그런 모세를 향해서 여러 기적을 사용을 하세요. 불타오르지만 불에 타지 않은 나무를 통해 모세를 부르시고 자신을 드러내시며 민족을 구원할 것을 말씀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굽으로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능력 없습니다라고 하는 그 모세를 설득하기 위해서요, 지팡이가 뱀으로 변하고 손에 문둥병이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그런 기적을 베푸세요. 그런 기적을 보여주세요. 자비로우신 하나님은요, 모세 자신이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고 결단하기를 원하고 바라셨다는 거예요. 능력이 없다고 고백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내가 능력 주는 창조주야. 능력을 주는 게 대체 뭔데? 너가 가지고 있던 능력이 대체 뭐였는데? 그거 내가 준 거잖아. 근데 지금 내가 너를 부를 때 능력을 부어주지 않겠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장 27절부터 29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시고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세요. 강하고 카리스마 있는 젊은 모세가 아니라요, 입이 둔하고 능력 없고 자신감 없고 나이 들어서 언제 죽을지 몰라서 나 이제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아라고 하는 그 모세를요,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시잖아요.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젊은 날의 모세를 부르시지 않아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젊은 날의 모세에게는 별로 관심이 없으세요. 아무것도 없는 모세에게 더 관심이 많으세요. 왜요? 하나님은요, 낮은 자, 약한 자를 사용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거든요. 오늘 내일 하는 양부민부민을 나는 냄새나는 목자 모세를 통해서 가장 강한 나라인 애굽의 왕을 부끄럽게 하시거든요. 하나님은요, 전능의 왕이시고 온 땅의 신이시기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존재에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어 모두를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순간은요, 모세가 왕자로서의 삶의 껍데기를 완전히 버리는 순간이에요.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자신의 힘으로 민족을 구원할 수 있을 거라는 교만함이 모두 지워진 80살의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 내 자아가 살아있는 순간, 내가 너무 잘나서 나 하나님보다 잘났어라고 하는 그 순간에 나를 부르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다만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나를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가 결국에 어떻게 됐는지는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젊은 날에 능력 있는 모세가 전혀 상상치도 못할 민족의 구원자로 세워서 이 장성한 남자만 60만 명에 이르는 자신의 동족을 모두 구원합니다. 각자가 바라는 인생이 있고요, 생각하는 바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바라시고 나에게 원하시는 그 뜻이 궁금하진 않으신가요? 모세의 젊은 시절에 이르렀을 때요, 애굽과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전쟁을 벌였다고 생각해 보면요, 아무 교육도 기술도 능력도 무기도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세계 최강국의 애굽과의 전쟁에서 뭐 어떻게 했겠어요? 결국에 싸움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기술인데요, 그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전략을 세우고 무기를 통해서 이렇게 전쟁을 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아무런 전쟁적인 그런 전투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과 전쟁을 벌여서 뭐 어쩌겠어요? 어쩌면 무참하게 몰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과 방법은요, 인간의 방법을 훨씬 뛰어넘는 놀라운 기적의 순간들을 제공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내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내 능력을 의지하고 내 자아를 발현하는 것보다요, 모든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나를 이끄시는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정말 내가 세상을 향해 빛을 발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기적의 시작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째서 이 기적이 시작되었을까요? 출애굽기 2장 23절부터 25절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읽었는데요. 여러 해 후에 애굽 왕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기적의 시작은요, 부르짖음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서요, 통성으로 부르짖으면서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못 들으시나요? 우리가 마음속으로 하면 못 들으실까요? 왜 큰 소리로 하죠? 하나님 귀가 조금 안 좋으신가요? 제가 좀 더 크게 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우리의 간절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당연히 우리의 어려움 너무 잘 아시죠. 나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인격적이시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렇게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상황의 나를 어떻게 외면하시겠어요? 어떻게 그 안타까움이 없으시겠어요? 우리의 마음의 간절함, 부르짖을 때 우리의 그 뜨거운 마음 속에서 너무나도 애통하고 애달는 그 마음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건요, 나 연약합니다. 하나님, 제가 연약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근데 능치 못함이 없을 거를 저는 믿어요. 이런 고백이라는 거예요. 나 자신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모세를 보면요, 자신을 의지하던 40살의 모세는 모든 걸 가지고 있었지만 그로부터 철저히 무너지잖아요. 모세뿐만이 아니야. 성경의 수많은 인물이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자신을 의지한 순간 철저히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인 거예요. 나는 언제나 흔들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 완전하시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굳건한 반석이 되어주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이끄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부르짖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할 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구해야 해요. 왜 그렇습니까? 진정한 기적은요, 불에 타지 않는 나무가 아니에요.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손에 문둥병이 생겼다 없어지는 게 아니라 모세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 요셉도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고 해요. 사울이요, 다윗을 두려워해요. 왜 두려워요? 이 사람 왕이고 이 사람 가지고 있는 권력이 많고 다윗 뭐 아무것도 없는데요. 사울도 하나님과 함께 있어봤잖아요. 다른 거예요. 아, 다윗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너무나 두렵다. 시편의 기자들은 수없이 말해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세상을 살아가며 두렵지 않다. 여러분, 성경을 역사적으로 읽어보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런데요, 이스라엘이 잘 되는 일, 못 되는 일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가, 아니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진 삶을 사는가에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우상을 숭배하는 거 끊임없이 경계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상은요, 만들어진 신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믿고 그것들이 하나님이라고 믿는 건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마치 제가 멀쩡히 있는데 제가 만든 어떤 모형을 보면서 오히려 나로 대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나를 투명인간 대하고요, 저 모형과는 친밀하게 굴어요. 나한테 밥을 주지 않고 이 모형에게만 밥을 줘요. 저를 철저하게 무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내 기분이 그래도 뭐 괜찮아, 이러진 않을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그 우상은요, 자연 만물, 그 만들어진 신만이 아니라요, 그게 돈이고 능력이고 공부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내가 뭔가를 이룩할 수 있다고 믿고 살아가게 하는 그 모든 게 우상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요, 그거는요, 나 자신을 믿는 것도 우상이 될 수가 있어요. 어떤 것보다 하나님, 그 하나님보다 앞설 수 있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을 수 있는 유일한 대상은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요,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형통케 하시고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는 하나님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 모든 우상들은요, 생명이 흐르지 않습니다.
사랑이 흐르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고통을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의 고통도 들으시겠죠. 우리의 부르짖음도 들으시겠죠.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듯이 우리가 하나님 믿고 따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을 보면서, 우리 동덕의 성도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너희들이 나를 향하여서 정말로 그 부르짖으며 나에게 다가오는 그 순간에, 그 순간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실 때 내가 이렇게 부르짖으면 하나님, 제가 그 손 잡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손을 내미시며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와 함께하고 싶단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여러분, 이 기적의 모든 순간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는요, 모든 것들 그 기적을 사용하여서 그 이스라엘을 탈출시키십니다. 기적은요, 사랑을 이루기 위한 도구입니다. 이 모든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또한 임재하셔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증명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고통 속에서 신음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과 함께하시며 은총을 베푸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이 시간 부르짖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할 도리는요, 여러분, 하나님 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제가 능치 못함이 없는 그 능력에 하나님이 나를 너무 사랑하심을 제가 믿습니다. 나를 믿는 게 아니라요, 우리 하나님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며 우리 이 시간 우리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 찬양하시며 우리 전능하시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찬양하고 또 우리 부르짖음으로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